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봉봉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봉봉이입니다. 견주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아침에 갑자기 TV가 저절로 켜졌는데 봉봉이가 엄마한테 전해주는 신호가 맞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그리고 똑같이 말티즈로 돌아오는 것이 확실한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쁜 공주님으로 돌아오는 것이 맞는지도 물어달라 하셨고요. 돌아오게 되면은 심심하지 않게 엄마가 출근할 때 유치원을 보내주려 하는데 봉봉이의 생각은 어떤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환생에 관련해서 엄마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봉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모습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첫 모습을 정말 잘 전해주고 싶어요. 늘 그래요. 봉봉이의 즐거운 마음과 미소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옆에 사이드에 있는 올라오고 있는 이 미소처럼요. 이 기쁨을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마주하고 있었어요. 매번 아이들을 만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행복한 미소로 기다려주고 또 그렇게 보이는 모습에요. 언제나 감사한 마음이 들곤 합니다. 그렇게 이런 모습을 보면 아, 정말 잘 있구나, 또 좋아 보인다는 거, 그래서 다행이다라는 생각, 이런 것들 알아채곤 하거든요. 반면에 엄마들은 이제 많이 궁금해하고 걱정하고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저 또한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이 첫 모습을 잘 전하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본 것을 잘 못 전해드려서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하면서 기쁜 마음이 저에게 전해졌습니다. 오늘은 무언가 반가운 것들을 전해주고 싶은 것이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기쁜 마음이 전해지니까요. 어떤 소식이든 지금 이렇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이 매우 기쁘니까요. 그러니 분명 엄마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엄마가 전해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얼마 전에 아침에 갑자기 TV가 저절로 켜졌는데 봉봉이가 엄마한테 준 신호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음성적인 목소리가 아니고요. 오로지 영상으로만 저에게 답변을 준 거예요. 이렇게 앉아있는데 그 옆에 TV가 있어요. TV가 있고 그 옆에 나란히 앉아있는데요. 제가 지금 마주보고 있는 상황과 똑같이 웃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나는 그 순간 엄마와 마주하며 웃으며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너무나 즐거운 표정을 지금처럼 하고 있었어요. 발을 누르는 모션, 리모컨을 누르는 이런 발에 딛는 동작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답변입니다. 똑같이 말티즈로 돌아오는 것이 맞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다른 모습을 찾아보는 모습을 떠올리고 있어요. 또는 생각하고 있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시선이 높은 곳, 특별히 어딘가 있는 것이 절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찾고 있는 듯한 그런 시선을 하고 있었습니다. 내 다른 모습이 떠오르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사실 외모는 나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아이로 돌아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똑같이 이쁜 공주님으로 돌아오는 게 맞을까? 라고 물었는데요. 이거는 웃으면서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네, 그건 말할 수 있네요. 나는 예쁜 공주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웃고 있었고요. 예쁜이라는 말에 스스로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건 말할 수 있어요. 라고요. 나는 예쁜 공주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돌아오게 되면은 심심하지 않게 엄마가 출근할 때 유치원에 보내주려 하는데 너의 생각은 어떠니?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좋습니다. 오래도록 가게 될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지 못했어 라고 전했습니다.
아이일 때만 잠시 정도면 좋겠습니다. 성장하고 나서는 필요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잠시 정도라고 하고 있거든요. 저는 유치원을, 저도 반려견을 키우고 있지만 유치원을 보낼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 있으니까, 늘 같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유치원을 얼마나 보내는지 모르겠지만 잠시 정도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네. 환생에 관련해서 엄마에게 전해줄 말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이번에는 아까와는 반대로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뭔가 깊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어렵게 설명한다 해도 전부 다 이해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으니까 중요한 거 한두 가지만 알려주면 돼 라고 이제 전했거든요. 그럼 이렇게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환생에 관해서 엄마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 중에는요, 우린 만나게 됩니다. 봄이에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봄에 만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전하면 되니? 라고 물었는데요. 네, 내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하나 더 라고 하더니 또 고민을 <laughs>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웠던 것 같아요. 엄마가 찾는 것이 나이기에 나를 찾게 될 것이에요 라고 합니다. 그것 또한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라고 합니다. 사실 무언가 아이들한테 환생에 관련해서 엄마한테 전해줄 말이 있니? 라는 물음의 90% 이상은요, 기뻐하세요, 행복하세요, 즐거움을 찾으세요, 뭐 이런 내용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또 그와 비슷한 이야기를 듣나 보다라고 했는데요. 봉봉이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라고 하고 있거든요. 봄에 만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행복하게 지내다가 건강하게 만나자 하셔, 사랑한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가 행복하면 나는 더욱 행복할 것입니다. 같은 마음은 서로 다시 만나는 것에 많은 도움이 돼요 라고 합니다. 네, 행복하게 지내다가 건강하게 만나자고 했잖아요. 견주님께서도 행복해야 돼요. 네, 그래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진동을 하기 때문에, 네, 만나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알려달라 하시는데 엄마가 준비해 주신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이요 라고 합니다. 작은 컵에 담아주세요 라고 합니다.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항상 그 얘기만 해요 라고 합니다. 아, 그래? 알았어. 엄마한테 그렇게 전해줄게 라고. 네. 친구 중에 <laughs> 항상 아이스크림 얘기만 하는 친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은 컵에 아이스크림을 놓아주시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봉봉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TV가 켜졌던 이유는 봉봉이가 옆에 같이 있었어요. 마주하고 웃으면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티즈로 돌아오게 될 것 같고요. 예쁜 공주로 돌아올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치원은 잠깐만, 네, 잠깐만을 아주 명확하게 잠시 정도라고 했으니까요. 오랜 기간 계획하지 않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환생에 관련해서 엄마에게 전해줄 수 있는 말은요. 봄에 만날 수 있어요 라는 것과 그것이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엄마가 찾는 것이 나이기에 나를 만나게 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찾아도 다른 이 아이를 만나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굉장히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사실로 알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이 모든 것들은 네, 마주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마도 행복하게 있어야 할 것이고요. 아이스크림을 놓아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